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반려식물 키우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식물을 키우다 보면 관리에 어려움이 생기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이럴 때 무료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반려치료 식물센터가 운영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정혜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구의 한 꽃집. 한 주민이 집에서 키우던 화분을 들고 방문했습니다. 잎은 누렇게 말랐고 줄기도 힘없이 처져 있습니다.
지금 영양 상태가 좀 많이 부족하네요.
도시농업관리사 자격증이 있는 꽃집 운영자가 식물의 잎을 꼼꼼히 살펴보고 처방도 해줍니다.
분갈이하는 시점이라든지 또 어떤 병충해가 생겼을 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떨 때 영양이 부족한 건지 이런 판단하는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 많이 상담을 하십니다.
이곳은 대구시에서 지정한 반려식물 치료센터. 코로나십구로 반려식물을 키우는 사람이 늘면서 대구시는 동네 꽃집 스무 곳을 반려식물 치료센터로 지정했습니다. 기르는 식물을 들고 가까운 치료센터를 방문하면 진단과 함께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처방도 해줍니다. 사전 예약만 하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보니 이용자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사실 저희들이 뭐 어떤 그 점 지식이 없으니까 사실 여기 와서 사장님 좋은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여기서 직접 내가 눈으로 또 하는 거 보고 집에 가서 저희들도 이렇게 키우면 되지 않겠나 하는.
특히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화훼 농가와 꽃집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 반려식물 치료센터가 활발히 운영되면 화훼 시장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가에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며 저희들 꽃집에서도 운영이 조금 어려웠는데 이렇게 반려식물을 많이 키워주시면 저희들 꽃집에서도 많은 도움이 되지 싶습니다.
대구시는 치료센터로 직접 찾아오기 힘든 시민들을 위해 현장을 직접 찾아가는 화초 돌봄 서비스와 도시농업학교도 조만간 시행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혜미입니다.